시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도 하늘은 맑고 온화해서 가을을 느끼기 좋았습니다. 다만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고 공기 중 수증기가 응결되면서 새벽과 아침 사이 안개가 짙은데요. 오늘 아침 순창과 부안 등지에선 가시거리가 백 미터 안팎까지 짧았습니다. 내일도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안개가 예보된 만큼 운전하실 때 조심해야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포근해서 옷차림이 다시 가벼워지고 있는데요. 내일과 모레 목요일까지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전주의 아침 기온 오늘보다 사 도가량 높게 출발해서 한낮 기온 이십사 도, 모레는 이십육 도까지 오릅니다. 아침에도 크게 쌀쌀하지 않겠고 낮엔 평년 기온 십 도 가까이 웃돌면서 덥게도 느껴지겠습니다. 내일 하늘도 대체로 맑겠고요. 서해안 지역에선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자세한 기온은 군산과 김제가 십사 도, 전주 십삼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대부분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 지역 높은 산지에서도 강풍에 주의해야겠고요. 완주의 아침 기온 십이 도, 그 외 대부분 구 도로 출발해서 완주가 한낮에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이번 주 계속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다 금요일부터 주말까지 비가 오락가락 지나겠고요. 다음 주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